안녕하세요. 저는 주식회사 한스 한효익 대표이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회사는 어, 관공서와 기업체들과 다양한 사회공헌 팀들과 함께 협업을 통해서 어, 사회공헌 행사 기획이나 연출을 하고요. 씨에스알 영상물 제작과 여러 인쇄물을 디자인하고 제작하는 회사입니다.
저희 회사의 재무 현황 관리와 어, 그리고 우리 직원들이 먹고 쓰는 여러 가지 영수증을 관리하고 있고요. 저희 전략기획팀이 일이 바쁠 때 지원을 나가고 있어요.
저는 영상 만듭니다.
저는 따라서 같이 영상 만들어요.
인쇄 출력 디자인이랑 어, 또 캐릭터 디자인, 어, 무대 디자인도 하고요. 또 전반적으로 행사 디자인을 하고 있어요.
그 외에도 패키지 디자인이랑 기업 씨아이 디자인, 한스의 여러 가지 디자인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행사 기획부터 그리고 행사에 필요한 인력, 그리고 행사 당일날 그 기획된 것을 정확히 진행되는지 총괄 업무하고 그리고 지원하고 있습니다.
어, 친하죠?
아, 아직 알아가고 있어요.
<laughs> 어, 난 친하다고 생각하는데 너무한 거 아닌가?
아니요.
젊은 청년들로만 이루어진 밝은 회사. 출근 시간이 좀 느립니다. 한 시간 느리죠. 나 지금 녹화하고. 세 번째, 대표님이 젊다. 한스의 그 직원 복지가 좋다. 대표님이 회사에 잘 없다. 어, 우리 김지임이 제일 좋아하잖아. 내가 없으면.
음, 한스의 좋은 점 헉, 너무 많은데 다섯 개밖에 얘기 못 하나요?
아까 일곱 개 많다고.
아, 두 개 또 남았어요. 그리고 일곱, 일곱 개나? 어, 왜 이렇게 많이 해? 근데 왜 이렇게 많이, 한 세네 개만 하... 스낵 코너가 있어서 입이 심심할 때마다 언제든지 가서 먹을 걸 가지고 올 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회식 메뉴를 정할 때 저희가 먹고 싶은 거를 고를 수 있다는 거. 세 번째는 대표님이 젊으셔가지고 대부분 저희 의견을 맞춰주신다는 거. 그리고 네 번째는 저희 나름 단합이 잘 되는 것 같아요. 단합이 잘, 다들 젊다 보니까 단합이 잘 되고 공감대 형성할 그런 이야기거리들도 많고, 그리고 다섯 번째는 우리 회사 대표님이 한효익이라는 거.
다섯 글자. 못 먹어도 고.
나는 김미지. <laughs> 딱히 다섯 글자가 없네요.
회사 와서는 딱히 없었던 것 같은데.
오, <laughs> 너무
다섯 시. 배고픈 시간.
없습니다. 진짜 없어요.
출근을 빨리 해줘야지, 출근을.
네, <laughs> 힘든 시간이 없습니다.
일 잘한다.
눈웃음. <laughs> 웃으면 잡티 제거하면 눈이 없어져요.
잘생겼고 깔끔하고 착하고.
갑자기요? <laughs> 한스는 어, 청년이 함께하는 기업이고 모든 사람들이 저에게 의뢰를 했을 때 한스하다라는 걸 느끼게. 이제 저희 신조어 때 이제 저희한테 이제 딱 의뢰를 맡겼을 때 마음이 한스하다, 이제 뭐든지 해결됐다, 그런 뜻이죠. 이제 행사나 무슨 영상, 무슨 광고물 모든 걸 맡겨주면 한스하게 해결해주는 그런 저희 한스하다 끝났는 거예요.
끝. 네, 감사합니다.
끝. 네, 끝. 아, 내 말 너무 많이 했다.
네. 야, 됐어.
감사합니다. 됐다.